정권 다툼에서 실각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귀양을 가게 됐어요. 맏아들이 학연인데 학연이 이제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아버지가 계속 건강도 안 좋고 너무 오랫동안 글 쓰느라고 너무 지치고 그러니까 실권자들한테 좀 편지를 보내서 사죄를 좀 하면 아마 그 사람들이 뭐 죄가 없으니까 그 사람들이 어떻게 선처를 하지 않을까. 그래서 아버지한테 그걸 이제 이야기를 했더니 역시 그 강직한 다산이 굉장히 이제 혼을 내는 이야기를 하는데 그 앞머리에 있는 글이 인생에는 그 네 가지 등급이 있는데 옳은 일을 하면서 이익을 받는 것이 가장 높은 등급이고 옳은 일을 하면서 해를 받는 것이 두 번째 등급이고 그 다음에 옳지 못한 일, 잘못된 일을 하면서 이익을 받는 게 세 번째 단계고 옳지 못한 일을 하면서 해까지 받으면 그게 최하다. 그런데 네가 지금 나한테 이야기하는 것은
작가님은 그동안 다산의 마지막 시리즈를 비롯해서 인문 고정 책들을 집필하면서 70만 독자들과 소통해 오셨습니다. 나는 마음이 흔들릴 때마다 다산을 읽고 또 읽었다 라는 문구가 인상적인데요. 이번에 특히 다산의 문장들을 쓰시면서 작가님의 마음을 가장 크게 움직였던 부분은 무엇이었을까요?
이번 책이 네 번째 책이거든요. 다산 시리즈 중에 항상 느끼는 거지만 어떻게 하면 다산과 같은 그런 위대한을 내가 소개하면서 내가 너무 가벼운 것 아닌가 상당히 좀 무거웠던 게 사실이에요. 첫 번째 책서부터 그랬거든요. 다산의 마지막 공부 책을 쓰면서 다산의 마지막 공부는 다산이 이제 말년에 자기 인생의 최고의 책 중에 하나다 하면서 이제 심경하고 소학 두 권을 이제 꼽았는데요. 그 중에 심경에 관한 책이에요. 제가 10장까지 쓰고 그 다음에 그만 못 쓰겠다 하는 그런 마음이 너무 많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심경이 이제 마음 공부에 관한 책인데 제가 너무 제 마음도 못 잡는데 독자들한테 마음에 대한 책을 쓰려고 하니까 굉장히 좀 부담이 되고 힘들더라고요. 다산이라는 어떤 인물에 대해서 느끼는 중압감이 쓰면 쓸수록 너무 커져가지고 어느 순간에는 글이 안 써지는 순간도 이제 맞게 됐거든요. 전화를 해서 이제 못 쓰겠다, 그만 써야겠다 하고 이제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랬더니 출판사가 깜짝 놀라죠. 이제 당연히 책이 이제 열심히 쓰고 있는 줄 알았는데 작가가 못 쓰겠다고 하니까 원고를 좀 보내달라고 일주일 열흘 이 정도 이제 검토를 했나 봐요. 그 출판사에서 연락이 없길래 내 원고가 많이 좀 부족하고 글이 조금 좀 부족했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한 보름쯤 됐나 봐요. 굉장히 신중하게 검토를 했나 보죠. 전화가 왔더라고요. 굉장히 의외의 대답을 들었어요. 작가님 너무 좋습니다 대답을 들었거든요. 작가님이 그렇게 어려워했는지 사실 자기들은 출판사에 다 돌려가면서 봤는데 그게 좀 이해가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지금 쓰시던 것처럼 계속 그렇게 쓰시면 된다. 제가 굉장히 힘을 얻어서 글을 쓰기 시작했고 지금 다산의 문장들까지 글을 쓰게 됐죠. 이렇게 딱 막혔을 때 굉장히 힘이 되는 이야기를 출판사에 해주셔서 굉장히 힘이 됐고 더 마음 좀 편히 이렇게 글을 쓸 수 있게 되어서 제가 생각해 보니까 내가 왜 그렇게 어려워했었나 하고 생각을 해 보니까 다산이라는 정말 큰 산과 같은 그런 인물의 작가로서는 정말 위대하다고 밖에는 말할 수 없는 그런 분의 글을 나의 가벼운 글로 이렇게 쓴다 하는 게 굉장히 제가 마음이 부담이 됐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 그런 마음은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다산에 대한 책을 이제 앞으로도 얼마나 쓸지 모르겠지만 제 마음속에는 아직도 처음 공부하는 그야말로 다산 초당에서 배우는 그 학생들 같이 그런 마음으로 사실은 글을 쓰고 있기 때문에 마음이 항상 이렇게 무거운 그런 상태로 글을 쓰는 것 같습니다.
작가님께서는 다산의 수많은 글들 중에서 직접 93가지 글을 엄선하여서 이 책에 담아주셨는데요. 흔히 기대하는 얕은 위로나 감성적인 글 대신 강직함 속의 부드러움, 엄격함 속의 자상함, 단호함 속의 아름다움을 담고자 하셨다라고 밝히셨는데, 이런 기준으로 글을 선택하신 이유가 무엇인지, 또 집필 과정에서 개인적으로 가장 크게 울림을 준 다산의 문장이 있다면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다산의 삶은 굉장히 엄격했어요. 특히 자기 자신에 대해서 진짜 한치의 빈틈도 없이 이렇게 하려고 했거든요. 여유당 전서라고 할 때 여유당은 이제 다산의 당호인데 그 여유가 도덕경에 있는 문장에서 딴 거예요. 여해 약동섭천, 유해 약의 살인. 한겨울에 냇물은 얼어 있잖아요. 그 냇물을 건너듯이 인생을 살아야 되고, 사방에 항상 보는 눈이 있고 사방에 이렇게 둘러싸여 있듯이 그렇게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인생을 좀 더 겸허하게 살아야 하는 거 아닌가 하는 자기의 소회를 이야기했거든요. 거기서 이제 여유당이 나왔어요. 엄격하게, 정말 단호하게, 그리고 한치 빈틈없이 이렇게 자신의 삶을 살았거든요. 자기의 삶을 드러내는 거잖아요. 굉장히 글 자체는 단호하고 엄격하고 그야말로 강한 그런 글이 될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다산의 사실은 마음에, 그 마음을 들여다보면 나라를 사랑하고 백성을 사랑하고 사랑이라는 항상 그 말을 제일 높은 가치로 이렇게 살면서 이렇게 살았기 때문에 사랑이라는 것은 부드럽고 아름답고 사랑이잖아요. 자연스럽게 어우러져서 약간 어울리지 않는 그런 글이지만 강직함 속에서 부드러움이 있고 엄격함 속에 자상함이 있고 단호함 속에 아름다움이 있다 하는 게 바로 거기서 우러나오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제 글을 읽고 또 문장을 찾으면서 그런 느낌을 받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제일 잘 드러낼 수 있는 가능한 그런 거를 뽑아서 이렇게 독자들하고 나누려고 했고요. 제가 가장 반성이 됐던 이야기를 드리고 싶거든요. 다산이 이제 귀향을 할 때 어떤 죄를 지었다기보다는 정적들의 어떤 그것 때문에 정권 다툼에서 실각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귀향을 가게 됐어요. 맏아들이 학연인데 학연이 이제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아버지가 계속 건강도 안 좋고 너무 오랫동안 글 쓰느라고 너무 지치고 그러니까 실권자들한테 좀 편지를 보내서 사죄를 좀 하면 아마 그 사람들이 뭐 죄가 없으니까 그 사람들이 어떻게 선처를 하지 않을까. 그래서 아버지한테 그걸 이제 이야기를 했더니 역시 그 강직한 다산이 굉장히 이제 혼을 내는 이야기를 하는데 그 앞머리에 있는 글이 인생에는 그 네 가지 등급이 있는데 옳은 일을 하면서 이익을 받는 것이 가장 높은 등급이고 옳은 일을 하면서 해를 받는 것이 두 번째 등급이고 그 다음에 옳지 못한 일, 잘못된 일을 하면서 이익을 받는 게 세 번째 단계고 옳지 못한 일을 하면서 해까지 받으면 그게 최하다. 그런데 네가 지금 나한테 이야기하는 것은 네 번째 등급을 나보고 하라는 것이다 하고 꾸짖어요. 그러니까 옳지 못한 일, 그러니까 어떤 의지나 자기의 어떤 그 비굴하게 이렇게 하면서 또 결국은 그 자체가 되지도 않을 거기 때문에 네 번째 등급을 나한테 이야기해서 되겠느냐 하고 이제 꾸짖는 건데 그 말을 보면서 다산이 이제 이익을 얻는다, 해를 받는다 하는 거는 우리가 생각하듯이 아, 내가 정말 욕심을 채워줬다, 아니면 이익이 되고 재물상에 뭐 내가 이익을 받다 하는 그런 의미가 아니었고 다산이 말하는 이익을 본다 하는 것은 내 학문이나 수양에 도움이 되는 게 다산에게는 이익이었고 해를 받는다고 하는 것은 내 학문이나 수양 지장이 되는 그 나쁜 것이 바로 해를 받는 거였거든요. 내 삶은 어땠을까? 그리고 내가 만약 다산이었다면 내가 그때 어떻게 했을까 하고 생각을 해보면 최하 등급을 <laughs> 선택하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여태까지 살아왔던 게 사실은 이익을 위해서 이렇게 산 게 너무 많았기 때문에 비굴하더라도 그냥 나의 의지를 굽히는 그런 경우가 많았다는 생각이 들어서 글이 정말 나에게는 참 소중한 글이구나 하고 느꼈고요. 앞으로 이 삶에서 저뿐만이 아니라 우리 독자들도 옳은 일을 하면서 이익을 얻는 그런 삶을 살아가면 좋겠다 하는 그 생각을 했습니다.
책에서 맹자는 어른은 스스로를 바르게 함으로써 만물을 바르게 하는 사람이다 고 이야기해 주셨고, 작가님은 사회적 지위와 명성은 있지만 내면이 허물어지고 찌든 사람은 진정한 어른이 아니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작가님이 생각하시는 품격 있는 어른의 조건이 있다면?
논어에 보면요, 그의 이제 제자 중에서 자하라는 제자가 있어요. 굉장히 학문에 뛰어났던 제자거든요. 약간 처음에는 소극적이고 내성적이고 한 성격 때문에 가유불급이라는 성어에서 불급을 담당했던 제자가 자하였어요. 적극적이고 막 이렇게 나서기 좋아하는 자장에 비해서 자하는 공부는 잘하지만 너무 이렇게 적극성이 없고 너무 소극적이다 하는 그런 뜻에서 꾸짖었거든요. 그 자하가 이제 공자의 그 말을 듣고 자기의 어떤 결점을 알고 열심히 공부했을 거예요. 학문에 가장 뛰어났다 하고 이야기를 들을 정도로 성장을 하게 되는데, 자하가 자기 스승인 공자를 보면서 이 군자삼변이라는 말을 논어에 실었거든요. 그 군자삼변이 뭐냐 하면, 군자는 멀리서 보면 위엄이 있고 가까이서 보면 참 온화한데 말을 나눠보면 그 말은 엄정하다. 군자의 그 세 번 변하는 모습이고 군자의 본 모습이다 하고 이야기를 했어요. 군자의 외양을 이야기한 거죠. 겉으로 볼 때 어떻다 하는 걸 이야기한 거고, 그 내면은 보면 이렇게 어려움 속에서 다산이 진정한 품격 있는 어른이라고 생각했던 게 그 글을 읽으면서 많이 느꼈는데, 그 어려움 속에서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자기 뜻을 이루어가면서 자기의 성장뿐만이 아니라 백성들에게도 선한 영향을 끼치기 위한 그런 이제 모습을 보이잖아요. 그래서 그 글도 보면 뭐 나라에 대한 어떤 글뿐만이 아니라 의학이나 약학 뭐 이런 데 대한, 그다음 어린이들을 위한 책 뭐 이런 게 굉장히 많아요. 의학이나 약학은 다산이 처음부터 그걸 전공해서 잘 알아서가 아니라 귀양을 내려와서 보니까 백성들이 아파도 어디 호소할 데도 없고 뭔가 고침을 받고 싶어도 그걸 하지 못하니까 다산이 너무 마음이 아파서 그 책들을 자기가 연구하고 연구해서 그 책들을 썼거든요. 그리고 아이들은 그 나라의 미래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어린이에 대한 책도 많이 썼고요. 진정한 어른은 고난 속에서 무너지지 않고 자기의 소명을 이루되 그것으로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을 끼치는 그런 사람이 진정한 품격 있는 사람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